예, 안녕하세요. 강남구 2022년 마을 공동체 주민 공모사업에 저희가 1인 가구를 위한 네트워크 활동에 그 스마트폰 오늘 강좌를 합니다. 우리 강사님 김예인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를 한번. 예, 간단히 자기소개 좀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 여러분은 들으셨겠지만 저는 2014년에 한국은행 전산부장으로 정년퇴직을 했고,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침 우리 하태진 회장님께서 강의를 부탁하셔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지난번에 했고 6월 달에, 이번에는 두 번째 강의고 앞으로 한 번 더 할 겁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제 그 스마트폰 카메라 찍는 법, 간단한 거. 하나는 긴급 상황에서 찍을 때 초기 화면에서 드래그를 해버리면은 그냥 카메라 앱이 나오고 그걸 가지고 카메라를 찍을 수 있다는 거 하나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사진 구도를 잡는 법, 그 가로선 세로선을 거기 설정해서 활성화시켜 가지고 가로선 두 개, 세로선 두 개에 그 네 개의 점이 생기면 그 점 중에 하나에다가 피사체를 둔다. 여기까지 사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로 이제 한 것은 뭐냐, 스크린샷이라고 부르는 화면 캡처, 이제 이거를 했습니다. 그것은 스마트폰의 화면을 내가 이제 어느 누구한테 전달하려고 할 때 그거를 그대로 복사 떠가지고 보내는 방법인데, 그 방법은 그 파워 버튼을 두 번 누르는 방법이 있었고, 또는 파워 버튼하고 그 볼륨 다운 버튼을 동시에 누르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서로 잘하는 사람은 손으로 싹 한번 문질러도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러분들이 상당히 이제 <clears throat> 이 손동작이 참 안 맞아가지고라도 새로운 방법을 하나 오늘 교재에다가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놓으면은 상당히 쉽게 그 메뉴만 누르면은 스크린샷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보실 건 뭐냐면은 이런 방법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설정을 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해보고 안 되는 사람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을 여세요. 스마트폰을 켜세요. 설정이 뭔지 알죠? 톱니바퀴처럼 생긴 게 설정이에요. 그걸 찾아보세요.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예, 톱니바퀴, 요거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찾았어요? 못 찾으신 분? 못 찾으신 분? 톱니바퀴처럼 생긴 설정. 딴 거 하면 안 됩니다. 수업 시간에 공부만 해요. <laughs> 톱니바퀴처럼 생긴 설정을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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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거가 이상해서
이게 설정이에요. 설정 찾았어요? 설정, 설정. 안 찾으신 분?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열어가지고 설정을 누르세요.
이걸 다
설정 됐죠? 설정을 열으세요. 여기 있네. 그 다음에 거기에 접근성 찾아보세요. 접근성. 설정 보면은 메뉴가 쭉 나오는데 쭉 밑으로 내려가면은 거기 접근성이라고 있어요. 접근성. 접근성 거의 마지막쯤에 있어요. 접근성. 접근성 누르세요. 다 눌렀습니까? 접근성.
밑에 끝까지 밑에서 세 번째인 거야.
내 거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접근성 여기 있어요. 접근성.
네.
예.
밑에 다 있어요.
그냥 놔주세요. 이거. 접근성 됐죠? 그 다음에 접근성에서 보면은, 예, 거기에 이제 입력 및 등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입력 및 등록. 입력 및 동작.
이거 어디 거야?
동작 및 입력이나 입력 및 동작에 비슷한 그 메뉴 있으면 그거 찾으세요. 예, 눌러요. 아까 활성화했던가? 하여튼 해가지고, 예, 보조 메뉴 활성화 됐네. 예. 아까 했어요. 그러니까. 예. 예, 동작 및 메뉴, 그러니까, 아니야. 여긴 동작 및 인식인가 보다. 예.
여기도 없어요.
예, 됐어.
이 LG 거는 안 되는 모양인데.
예, 잠깐만. 자, 그럼 동작 및 인식. 그래서 터치 입력 키보드 뭐. 터치.
여보세요?
이거 LG 폰이? 어떤 폰이?
LG예요.
LG예요. 그럼 잠깐 LG 잠깐 기다려보세요. 그 삼성 기준으로 지금 설명하니까 LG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 동작 및
여기도 LG예요.
LG 그러니까 지금 삼성폰 기준으로 설명합니다. 그 L 동작 그 LG 폰은 수업 끝나고 다시 해드릴게요. 동작 및 입력 동작. 그 다음에 보조 메뉴를 사용 안 하면 아니라 사용함으로 허용하세요. 보조 메뉴 사용, 보조 메뉴 사용 중. 그러면 거기에 보조 메뉴 항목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에 스크린샷이 있잖아요. 이거 앞으로 꺼놓죠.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해놓으면 이게 된 거예요. 스크린샷을 빼놔요. 그러면 이제 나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이런 게 하나 생겼어요. 아니.
앱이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메뉴. 아,
이런 게 하나 지금, 예, 이제 안 보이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서 이쪽에서 스크린샷을 딱 누르면 이 스크린샷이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어디까지 했어요? 예, 어디? 설정. 설정을 누르고 그 스크린샷을 아예 쉽게 하려고 설정을 누르고 이제 맨 밑에, 예, 접근성. 이거 이걸 필요 없어요. 하나만 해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입력 및 동작해서 그래서 이제 보조 메뉴 활성화를 하고 항목 선택해서 여기 스크린샷을 좀 올려놓으면은 끝난 겁니다. 이제 또 뭐 할 거냐면은 여기 이런 게 생겼어요. 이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가가지고 뭐 이걸 스크린샷 하고 싶다. 얘를 눌러요. 여기서 스크린샷 딱 하면 여기서 스크린샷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용법은 그게 떴으면은 거기서 이제
이게 LG는 완전히 못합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접근성, 동작 및 인식인가 키보드, 터치 영역 제어. 그 LG 화면에 있어서 카운트, 이건 LG는 그 메뉴가 없는 모양이네. 그러니까 LG는 지금 가르쳐드리는 방법, 그 저기 뭐야, 버튼 누르는 거 있죠? 그걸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이 홈 버튼하고, 아니 파워 버튼하고 볼륨 다운 버튼, 이걸 누르면 살짝 뜯기잖아요. 된 거예요. 이거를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접근성에서 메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사용법은 지금 보면은 화면에 이런 이제 은선으로 네모 박스 같은 게 하나 나타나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내가 원하는 화면을 캡처를 띄면 여기서 스크린샷을 누르면 딱 하고 캡처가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보시죠.
이제 한 방법 중에 하도 이게 버튼 누르는 게 힘드신 분을 위해서 메뉴 방식으로 하나를 더 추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LG폰의 경우는 이제 요 기능이 없는데, 지금 아까 LG폰은 그러니까 손바닥을 누르거나 파워 버튼하고 볼륨 다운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누르는 방식으로 하면은 스크린 캡처가 되는 겁니다. 스크린샷이 되고, 지금 추가적으로 이 손가락 움직이기가 어려우신 분들 뭐 위해서 제가 이제 그 새로운 방법 하나를, 그 메뉴 방식을 하나 추가해 드린 거니까 뭐 세 가지 중에 <laughs> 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선택이 여러 가지 다양하다는 뜻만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난번 거를 이제 복습을 했고, 오늘 진도는 뭘 할 거냐면은 그 음성인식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몇 가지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하고 있냐면은 우선 내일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음성으로. 내일의 날씨는
여기 페이지 여기 거기 여기 있어요?
예,
25도, 최저기온은 23도이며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비 온대요.
아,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
우선 그러니까 음성인식은 지금은 아직 방법을 안 가르쳐 드렸어요. 데모를 하는 겁니다. 데모. 지금 이렇게 날씨를 알아볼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샌프란시스코 날씨는
내일 샌프란시스코의 최고 기온은 21도, 최저 기온은 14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이 음성을 인식합니다. 두 번째, 지금 제가 카카오톡으로 보통 우리가 타이핑을 하는데 타이핑을 안 하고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하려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여기 우리 카톡에다 할게요. 우리 단톡방에다가
도라지 강남콩에다 해주세요.
아니, 도라지까지 할 건 없고 1인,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만 1인 <laughs> 뭐지? 제가 이제 말로 여기다가 입력을 할 테니까 나왔나 보세요. 오늘 스마트폰에 말을 통해서 입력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잘 되었는지 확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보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단톡방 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게 떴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등록을 안 한 사람 안 했죠. 그러니까 지금 다 지난번에 오신 분들만 위해서 됐을 겁니다, 지금.
아, 그래서 정확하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 같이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 받아도 그만이에요. 이게 지금 보여준 건 뭐냐면은 지금 타이핑하는 건 맨날 귀찮잖아요.
지금 정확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 갖다가 말로 하는데, 말로 하는 것이 카톡만 되는 게 아니고 문자 칠 때도 문자를 안 치고 이걸로 해도 되고, 우리가 뭐 밴드 같은 거 올리잖아요. 밴드에 글 올릴 때도 말로 올려도 돼요.
정확하게 나오는
그러니까 내 일기장 쓰듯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저장을 해놓고,
선생님, 여기 정확하게 하도 못 알아듣겠어.
너는
지금 얘기한 거 못 알아듣겠다고요? 지금 얘기한 거는 지금 뭘 했냐면은 말로 타이핑 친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말을 그랬는데 아직 안 했으니까 지금 내가 보낸 거는 지난번에 오신 분들한테 몇 분을 이제 우리가 지금 단톡방을 구성했는데, 오늘 만약에 계속 거기에 하고 싶으면은 저한테 전화번호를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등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단톡방에 지금 내가 말로 해가지고 글을 오늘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여준 건 단지 한 방법을 보여준 게 아니라 한 결과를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말로 지금 뭘 할 수 있는가. 말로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가는 방법하고 나누면 말하면 이 네이버 지도가 같이 뜨면서 집에 가는 방법을 다 가르쳐 줍니다. 예를 들어서 카카오맵이나 뭐 티맵 같은 데다가 놓고서 야, 한국은행 어디 뭐 강남지점 가는 법 하면 거기서 지가 알아서 강남지점 가는 걸 찾습니다. 전에는 어떻게 했냐? 한국은행 강남지점을 쳤어야 돼요. 근데 운전하는데 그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문자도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걸로 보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 내가 이제 운전을 가는데 지금 약속 시간이 늦었어요. 그러면은 내가 5분 후에 간다고 문자 보내줘! 라고 여기다 얘기를 하면 지가 문자를 보냅니다. 누구한테 문자 보내줘. 그런 식으로 하는 응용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 이거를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짧은 시간에 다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 기본적인 것만 하면은 나머지 가지고는 본인들이 집에서 연습을 하든지 하는 방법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우선 이거를 하는 방법은 지금부터 들으세요. 안 듣고 또 딴 말 하기 없기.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지금 저희 각 스마트폰에는 홈 버튼이라고 했어요. 홈 버튼. 가운데 있는 게 홈 버튼입니다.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마이크가 떠요. 거기다 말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내일의 날씨는
결과입니다. 내일 서울특별시 최고 기온은 최저 기온은
이렇게 되는데, 처음 해본 사람은 여러 가지 물어볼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홈 버튼을 눌러보세요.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는 극히 일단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응용하는 거를 몇 가지 더 해보고 또 다음 진도를 나가도록 할 테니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남은 시간에는 이 음성인식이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에다가 말을 하는 방법, 말로써 인식하는 방법, 이걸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보려는 사람한테 하나 열어놓으세요. 내가 누구한테 문자를 보내려고 그래요. 그걸 갖다 열으시라고. 타이핑 칠 자리를 열어놓으라고. 내가 누구한테 문자를, 카톡을 보내잖아요. 카톡을 보내려고 할 때 그 카톡을 지금 타이핑 안 치고 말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카톡을 보낼 자리를 열어놓으시라고. 내가 열어놓으세요. 그러면 거기다가 말을 하는 방법을 옆에 가서 도와드릴게. 예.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거기에 보면은 자판 위에 마이크가 있어요. 그 마이크를 활성화시키면 그 다음에 거기서 그 인식을 됩니다.